이번 이야기는 실화. 소름 끼치는 얘기 한편. 이건 내 사촌형 실화다. 결코 거짓말이 아님을 밝힌다. 내가 사촌형 옆에 바로 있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장담. 그는 별로 긴 얘기가 아니니 부디 다 읽어주시길. 내 사촌형은 오토바이를 좋아했다. 뭐 지금도 옛날에 자기가 찍었던 오토바이 사진들을 보며 흐뭇한 미소를 띠곤 한다. 내가 말하고자 하는 사건은 나랑 그 형이랑 같이 오토바이를 탔을 때 그때 일어난 일이다. 약 사 년 전, 그러니까 사촌형이 고삼 때고 나는 고일 때였다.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았던 우리는 너무나도 친했다. 담배도 같이 옥상에서 몰래 피고 가끔 오토바이 타고 드라이브도 한 번씩 하며, 그리고 내가 독서실 마칠 시간이 되면 형은 항상 날 데리러 왔었다. 비가 오든 눈이 오든. 고일 학년이 다 끝나갈 때쯤 기말고사를 쳤다. 난 그 기말고사만 잘 쳐놓으면 길고 긴 겨울방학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예감에 학원을 마치고 난 바로 독서실로 향했다. 그러던 어느 토요일 밤이었다. 난 그날도 열심히 혼자서 도서실에 남아서 공부를 하다가 도서실 문 닫을 때쯤에 되어서야 가방을 둘러매고 밖으로 나왔었다. 역시나 강희 형은 담배를 문 채로 빨리 타라는 시늉을 보였다. 야, 서핑아! 고모 걱정하시겠다. 야, 빨리 타라! 난 그날도 아무 생각 없이 형 뒤에 올라탄 뒤에 헬멧을 썼다. 그리고 매일 오토바이 타기 전에 하는 기도를 하고 형을 재촉했다. 하지만 그날따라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왔다. 뭐 그래도 강희 형은 천천히 모는 성격이라서 난 그냥 형 허리를 잡고 몸을 구부린 채로 눈을 감았다. 강희 형은 천천히 출발했고 그날따라 자동차가 한 대도 없는 그 관계로 약간 속력을 올리는 것 같았다. 근데 갑자기 잘 달리던 오토바이가 좌회전하는 거리에서 갑자기 멈추는 게 아닌가 끼익 하면서 난 번뜩 하면서 고개를 들었다. 강희 형 얼굴은 허옇게 부어오른 듯이 상기되어 있었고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 오토바이를 길가에다 세웠다. 너무나도 궁금한 난 형에게 물었다. 형! 갑자기 왜 그러노? 야, 니는 못 들었지? 아, 뭘? 아, 뭔 소리를? 형님 음악 틀어놔서 아무것도 안 들리던데? 난 그때까지 강희 형이 장난치는 줄 알았다. 가끔씩 그 형은 나 놀래키는 걸 제법 즐거워하던 인간이었다. 그런데 형은 장난치는 기미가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. 그러고는 머리를 계속 흔들기 시작했다. 손과 발은 작은 진동을 내며 소리를 내며 진동을 일으켰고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형은 담배를 폈고 거의 이 두 가지를 다 피고 나서 형은 입을 열었다.
아까 내가 한참 달리고 있을 때 뭔가 좀 이상해서 뒤를 한번 쳐다봤거든. 근데 네 등 쪽에 어떤 놈이 직각으로 서가지고 내를 전니 노려보는 거 아니겠나. 순간 난 너무나도 놀랬지만 그래도 믿기지가 않아서 다시 형에게 물었다. 그게 말이 되나? 어떤 놈이 내 등에 있는다고? 혹시 내가 맨 가방 보고 그러는 거 아닌가? 야, 네 가방에 눈 달려있나? 강희형은 신경이 약간 날카로워진 것 같았다. 그러고는 강희형은 다시 말을 열었다. 네 등에서 직각으로 서가지고는 내보고
조심해.
라고 한 두 번 정도는 그러더라. 내가 네가 몇 번이고 소리내서 불렀는데 니는 끄덕도 안 하지. 전니 사고 날 뻔했다. 아씨, 전니 미치겠네. 야, 담배 많이 피면 헛것도 보이냐? 난 손발이 오그라듦을 느꼈고 한동안 우린 침묵을 지켰다. 그런 사이에 우리 앞으로 새벽 택시가 한 대 지나갔는데 놀랍게도 우리 앞을 지나가던 그 택시 타이어가 아주 커다란 소리를 내면서 펑 하고 터져버렸다. 다행히 택시는 천천히 달리고 있던 상태라서 위험은 면했지만, 하지만 조금만 더 미끄러졌으면 아마도 육교에 처박혔을 것이다. 우리가 달리던 속력 정도라였다면. 순간 우리 머리를 지나치고 간 뭔가가 있었다.
조심해. 조심해.